자이언츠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정말 충격적이고 가슴 아픈 소식들을 전해드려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 사직구장의 그 뜨거운 함성이 갑자기 멈춰버렸습니다. 우리가 그토록 소중히 여겼던 147일 동안 지켜온 그 자랑스러운 기록이 하루아침에 무너져 내렸거든요. 여러분, 혹시 알고 계십니까? 지금 이 순간 우리 롯데 자이언츠에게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를? 8년 만에 가을 야구라는 그 간절한 꿈이 서서히 사라져가고 있다는 것을 145를 생각해보세요. 4월 15일부터 시작해서 봄을 지나 여름을 거쳐 가을 초입까지 우리는 얼마나 많은 희망을 품고 살아왔습니까? 매 경기가 끝날 때마다 이번엔 정말 다르구나, 우리 롯데가 달라졌구나 라고 가슴 뿌듯해했던 그 순간들이 지금은 왜 이렇게 아프게 느껴지는 걸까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릴 5가지 이야기는 단순한 뉴스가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 자이언츠가 직면한 냉혹한 현실이고 우리가 함께 마주해야 할 쓰라린 진실입니다. 첫 번째 이야기, 147일간 우리가 목숨처럼 지켜온 승률 5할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린 그 참혹한 순간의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 마운드의 든든한 기둥이 산산조각 났던 그날 밤에 믿을 수 없는 기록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세 번째로는 우리의 자랑스러운 타선이 완전히 침묵해버린 그 경기의 충격적이고도 참담한 진실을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번째로는 우리 팀의 핵심 선수에게 닥친 예상치 못한 악재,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한화 이글스에게 당한 그 굴욕적이고 처참한 대패의 모든 전말까지. 여러분, 과연 우리 롯데 자이언츠는 이 엄청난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까요? 정말로 8년 만에 가을 야구 진출이라는 꿈이 이대로 물거품이 돼버리고 마는 걸까요? 지금 당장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간절한 마음을 표현해주세요. 우리가 함께 이 어려운 시간을 반드시 버텨낼 수 있다라는 걸 세상에 보여주세요. 자, 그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충격적인 소식부터 차근차근. 여러분, 4월 15일 그 따뜻한 봄날을 기억하고 계십니까? 그날 이후로 무려 147일 동안 우리 롯데 자이언츠는 승률 5할 이상을 꿋꿋이 유지해왔습니다. 141일이에요. 거의 반년에 가까운 긴 시간 동안 우리는 꿈만 같았던 상위권 행진을 계속해왔던 것입니다. 4월에는 혹시나 했고, 5월에는 정말로 했으며, 6월에는 이번엔 진짜구나 했고, 7월에는 드디어 우리 시대가 왔다 했습니다. 그리고 8월까지도 우리는 그 희망의 끈을 놓지 않았어요. 하지만 9월 9일 그 검은 화요일 밤, 그 모든 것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롯데 자이언츠의 시즌 기록이 62승 63패 6무승부, 승률 1.4966으로 추락해버렸습니다.
여러분, 이 차가운 숫자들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정말로 아십니까? 이것은 단순한 패배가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가 그토록 간절히 바라던 8년 만의 가을 야구 꿈이 현실에서 점점 멀어져 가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0.96, 이 소수점 이하 세 자리 숫자가 우리에게는 얼마나 잔혹한 현실인지 모릅니다. 겨우 00004, 단 4푼의 차이로 우리는 희망과 절망의 경계선을 넘어서 버린 것입니다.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봄부터 여름을 거쳐 가을 초입까지 우리는 얼마나 많은 기쁨과 희망을 품고 살아왔습니까? 매 경기가 끝날 때마다 오늘도 5할 이상이네, 이번엔 정말 다르구나 라고 속삭였던 그 소중한 순간들이 지금은 왜 이렇게 허무하고 아프게 느껴지는 걸까요? 5할 승률, 그것은 우리에게 단순한 숫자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희망의 상징이었고 자존심이었으며 8년간 우리 가슴속에 쌓여온 한을 풀어줄 수 있는 소중한 열쇠였거든요. 하지만 4연패라는 절망적인 늪에 빠지면서 우리는 그 금같은 열쇠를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62승 63패, 이 차가운 현실 앞에서 우리는 정말 무엇을 해야 할까요? 지금 5위 KT 위즈와의 격차는 계속해서 벌어지고만 있습니다. 플레이오프 진출권까지의 그 소중한 거리가 점점 더 아득해져 가고 있어요. 매 경기가 지날 때마다 그 간격이 더욱 넓어지고 있다는 게 정말 견디기 어렵습니다. 여러분, 정말로 이대로 포기해야 하는 걸까요? 147일간 우리가 목숨처럼 지켜온 그 자부심을 이렇게 쉽게 놓아버려도 되는 걸까요? 8년 동안 기다려온 가을 야구의 꿈이 이런 식으로 끝나버려도 되는 걸까요? 아니에요. 절대 그럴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아직 포기하지 않았어요. 시즌이 완전히 끝난 게 아니잖아요. 아직, 아직 기회는 남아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간절한 마음을 들려주세요. 아직 시즌이 끝나지 않았다고, 우리가 끝까지 함께 응원하겠다고, 롯데의 기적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말해주세요. 하지만 더욱 충격적인 소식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정말 믿기 어려운 일이 벌어졌거든요. 마운드 위에서 한 남자가 처참하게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의 이름을 지금 감히 입에 담기도 어려울 정도로 참혹한 기록을 남긴 채로 그는 우리 앞에서 산산조각이 나고 말았거든요. 여러분, 과연 누가 우리 롯데 자이언츠의 든든한 선발 로테이션을 이렇게 처참하게 무너뜨린 걸까요? 4이닝. 겨우 4이닝밖에 던지지 못하고 마운드에서 내려왔습니다. 7피안타, 10볼넷, 그리고 5실점이라는 정말 믿기 어려운 참혹한 성적을 남긴 채로 말입니다. 박승, 우리가 그토록 믿고 의지했던 선발 투수 박승이었습니다. 여러분, 선발 투수가 4이닝도 채우지 못한다는 것이 정확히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십니까? 이것은 단순한 부진이나 컨디션 난조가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 불펜진에게 죽음의 나선 계단을 안겨준 것과 정확히 같은 의미거든요. 선발 투수는 최소한 5이닝, 가능하면 6, 7이닝은 책임져야 합니다. 그래야 불펜진들이 부담 없이 경기를 마무리할 수 있어요. 하지만 4이닝에 5실점이라니, 게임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기도 전에 이미 경기는 끝나 있었던 거예요. 1회부터 박승의 공이 이상했습니다. 평소에 그 날카로운 제구력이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버렸어요. 스트라이크 존을 정확히 공략하지 못하고 계속 헛손질만 반복했습니다. 2회에 첫 실점을 허용했을 때 우리는 괜찮아, 이런 날도 있는 거야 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3회에 또 실점하고 4회에는 더 큰 실점을 허용하면서 상황이 심각해지기 시작했습니다. 7피안타라니, 상대 타자들이 박승의 공을 마치 연습용 배팅볼처럼 마음대로 후려쳤어요. 첫 번째 타자가 안타를 쳤을 때는 우연이겠지. 두 번째 타자도 안타를 쳤을 때는 설마. 세 번째, 네 번째 타자까지 연속 안타를 허용했을 때는 정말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박승은 점점 작아져 갔어요. 마운드 위에서 자신감을 완전히 잃어버린 모습이었습니다. 평소에 그 당당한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 버렸어요. 이볼넷까지 허용하면서 제구력마저 완전히 무너져 버렸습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찾지 못하고 계속 헤매고 있는 박승을 보면서 우리 팬들은 얼마나 답답하고 안타까웠을까요? 그리고 결정타가 터져 나왔습니다. 상대팀 타선이 박승을 완전히 공략해버린 그 순간 스코어보드의 숫자들이 무정하게 계속 올라갔어요. 1점, 2점, 3점, 그리고 마침내 5점까지. 김태형 감독이 무거운 발걸음으로 마운드를 향해 걸어나갔습니다. 박승과 마지막 대화를 나누는 그 장면에서 우리는 이 경기가 이미 끝났다는 것을 너무나도 확실히 직감할 수 있었어요. 투수 코치와 포수가 함께 마운드에 올라가서 박승을 달래려 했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그의 눈빛에서 자신감은 완전히 사라져 있었거든요. 불펜진들이 급하게 들어왔지만 이미 늦어버린 상황이었어요. 선발이 무너진 경기에서 구원 투수들이 할 수 있는 일은 그리 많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단지 더 큰 참사를 막는 역할만 할 수 있었을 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선발 투수진에 대해 가졌던 그 큰 믿음이 이렇게 한순간에 무너져 버려도 되는 걸까요? 박승이 다시 일어설 수 있다고 정말 믿어도 될까요? 댓글로 박승에게 힘이 되는 따뜻한 말을 남겨주세요. 아직 시즌이 끝나지 않았다고, 그가 반드시 다시 일어날 수 있다고, 우리가 끝까지 함께하겠다고 응원해주세요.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세 번째 충격적인 소식이 우리를 더욱 절망으로 몰아넣고 있었거든요. 사직구장의 그 뜨거운 함성이 갑자기 얼음처럼 차갑게 식어버렸습니다. 1회부터 9회까지 우리는 간절히 기적을 기다렸습니다. 단 한 번이라도 우리의 자랑스러운 타선이 폭발하기를 마음속 깊이 바라면서 말입니다. 하지만 그 간절한 기적은 끝내 일어나지 않았어요. 겨우 정말 겨우 3개의 안타만이 우리가 그날 밤 사직구장에서 거둔 전부였습니다. 9이닝 내내 단 3개의 안타, 이것이 우리 롯데 자이언츠 타선이 보여준 참혹하고도 처참한 현실이었습니다. 여러분, 한 경기에서 고작 3안타라니, 이게 정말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강력한 롯데 자이언츠 타선이 맞나요? 시즌 내내 우리가 자랑스러워했던 그 폭발적인 공격력이 맞나요? 3안타, 이 절망적인 숫자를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1회부터 9회까지 총 28번의 소중한 타석 기회가 있었는데 우리는 고작 3번만, 단 3번만 상대 투수를 제대로 공략할 수 있었다니요. 한화 이글스의 라이언 와이스, 그가 우리 타선을 완전히 농락해버렸어요. 마치 우리 모든 타자들의 약점을 손바닥 보듯 환히 꿰뚫고 있는 것처럼 너무나 완벽하게 제압해버렸습니다. 1회 초 우리의 첫 번째 공격에서 첫 번째 안타가 나왔을 때만 해도 우리는 여전히 희망을 품고 있었어요. 좋아, 오늘은 다를 거야. 우리 타선이 분명히 폭발할 거야 라고 진심으로 믿었거든요. 하지만 그 귀중한 안타 이후 길고 긴 침묵이 계속되었습니다. 2회 3회가 지나가도록 우리 타자들은 상대 투수의 공을 제대로 맞추지 못했어요. 3회, 4회, 5회 계속해서 삼진과 뜬공만 반복되었습니다. 우리의 강타자들이 라이언 와이스라는 한 명의 투수 앞에서 이렇게 무기력하고 속수무책일 수 있다라는 게 정말 믿어지지 않았어요. 중간 회차들이 지나가면서 팬들의 응원 소리도 점점 작아져 갔습니다. 괜찮아, 아직 기회는 있어 라고 스스로를 위로하면서도 마음 한구석에서는 불안감이 계속 커져만 갔어요. 6회 두 번째 안타가 간신히 나왔을 때 사직구장에 잠깐 희망의 불빛이 비쳤습니다. 바로 이거야! 이제부터가 시작이야! 라고 모든 팬들이 일어서서 박수를 쳤어요. 하지만 후속 타자들이 전혀 연결해주지 못했습니다. 그 소중하고 귀중한 기회를 그냥 허무하게 흘려보내고 말았어요. 7회, 8회를 지나면서 상황은 더욱 절망적으로 변해갔습니다. 우리 타자들의 표정에서도 자신감이 점점 사라져가는 게 눈에 보였어요. 8회 말 세 번째이자 마지막 안타가 나왔을 때는 이미 경기가 완전히 기울어진 후였어요. 1구라는 절망적이고 처참한 스코어 앞에서 그 안타조차 아무런 의미를 갖지 못했습니다. 9회 말 우리의 마지막 공격이 시작되었을 때 기적을 바라는 팬들의 간절한 외침이 사직구장을 가득 메웠어요. 하지만 현실은 정말 냉혹했습니다. 삼진, 뜬공, 땅볼. 우리의 마지막 희망마저 허무하게 꺾여버렸어요. 9이닝 3안타, 이것은 단순한 부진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 타선의 자존심이 완전히 바닥까지 무너진 것을 의미해요. 상대 투수 한 명에게 이렇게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충격적이고 믿기 어려워요. 우리가 시즌 내내 그토록 자랑스러워했던 그 강력한 타선이 언제부터 이렇게 약해진 걸까요? 시즌 초반의 그 폭발적인 공격력과 득점력은 대체 어디로 사라진 걸까요? 여러분, 정말로 우리 타자들이 다시 일어날 수 있다고 믿으시나요? 이 무거운 침묵을 깨뜨릴 수 있는 그 폭발력이 아직도 우리에게 남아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우리 타자들에게 뜨거운 힘을 보내주세요. 아직 포기하지 말라고, 다음 경기에서는 반드시 해낼 수 있다고, 우리가 끝까지 함께하겠다고 응원해주세요. 하지만 정말 설상가상으로 네 번째 엄청난 악재가 우리를 덮쳐왔습니다. 갑작스럽고 정말 예상치 못한 충격적인 소식이 우리에게 전해졌습니다. 우리 롯데 자이언츠의 가장 든든하고 믿음직한 기둥 중 한 명이 갑자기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것도 가장 중요하고 절실한 시기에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바로 그 순간의 말입니다. 여러분, 과연 누가 우리에게 이런 청천벽력 같은 충격적인 소식을 안겨주었을까요? 유강남. 우리의 든든한 주전 포수 유강남이 어깨 부상으로 인해 당분간 경기에 나설 수 없게 되어버렸습니다. 유강남, 그 이름만 들어도 우리는 자동으로 안정감과 든든함을 떠올렸습니다. 믿을 수 있는 포수, 투수들과의 완벽한 호흡, 정확한 송구와 리드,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에 터뜨리는 적시타까지. 그는 정말 우리 롯데 자이언츠의 심장이자 핵심이었거든요. 포수라는 포지션이 얼마나 중요한 역할인지 아시죠? 단순히 공을 받는 것만이 아니라 경기 전체를 조율하고 지휘하는 사령탑 역할을 하거든요. 투수와의 사인 교환, 상황 판단, 작전 수행, 모든 것이 포수의 어깨에 달려 있어요. 하지만 KT 위즈와의 그 중요한 경기에서 정말 불운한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강한 타구가 유강남의 오른쪽 어깨 부위를 직격했어요. 그 순간 유강남이 고통스러워하며 쓰러지는 모습을 우리는 생생히 목격해야만 했습니다. 병원으로 급히 이송된 유강남, 정밀 검진 결과 당분간 경기 출전이 어렵다는 진단을 받았어요. 어깨 부상이라니 포수에게는 정말 치명적이고 심각한 부상이거든요. 포수의 모든 동작이 어깨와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어요. 공을 받을 때, 투수에게 되던질 때, 2루나 3루로 송구할 때, 도루를 저지할 때, 심지어 타석에서 배팅을 할 때까지도 모든 것이 어깨의 상태에 달려 있거든요. 더욱 심각한 건 유강남이 지명타자로도 나설 수 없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부상이 그만큼 심각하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유강남에게 기대했던 공격적인 기여도 전혀 받을 수 없게 된 거죠. 이런 절체절명의 시기에 왜 하필 이런 시기에 유강남이 쓰러져야 했을까요? 롯데 자이언츠가 8년 만에 가을 야구를 위해 정말 마지막 사활을 걸고 스퍼트를 해야 하는 바로 이 순간에 이런 큰 악재가 우리를 찾아왔습니다. 유강남의 빈자리를 과연 누가 완벽하게 채울 수 있을까요? 박건우가 긴급히 1군으로 승격되었지만 과연 그가 유강남만큼의 경험과 안정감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박건우는 아직 젊고 큰 무대에서의 경험이 부족해요. 정규 시즌 막바지에 이런 중요한 시기에 갑자기 주전 포수를 맡아야 하는 부담감은 정말 엄청날 거예요. 포수는 단순히 공을 받는 역할만 하는 게 아니거든요. 투수들과의 섬세한 호흡, 경기 상황에 따른 정확한 판단, 상대 타자의 성향 분석, 이 모든 것들이 포수의 역량에 달려 있어요. 유강남이 몇 년간 쌓아온 그 귀중한 노하우를 박건우가 하루아침에 모두 습득할 수 있을까요? 더욱 심각한 문제는 우리 투수진들의 유강남과 쌓아온 그 깊은 신뢰관계예요. 몇 년간 함께 호흡을 맞춰온 완벽한 배터리가 갑자기 새로운 파트너를 만나게 된 거거든요. 이런 급작스러운 변화가 우리 투수진의 피칭에 어떤 악영향을 미칠지 정말 걱정됩니다. 팀 전체의 부상자들이 속출하고 있어요. 전민재도 복부 사근 부상으로 계속 빠져있고 이제 유강남까지 우리 팀의 핵심 선수들이 하나둘씩 무너져가고 있거든요. 여러분, 정말로 이런 악재들이 계속 연달아 이어져도 되는 걸까요? 유강남이 하루빨리 완전히 회복해서 다시 우리 곁으로 건강하게 돌아올 수 있다고 믿어도 될까요? 댓글로 유강남에게 빠른 회복을 진심으로 기원하는 따뜻한 메시지를 남겨주세요. 그리고 박건우에게도 큰 힘이 되고 용기가 되는 뜨거운 응원을 보내주세요. 하지만 이 모든 악재들이 하나로 모여 최악의 결과를 만들어낸 그 검은 밤, 마지막 이야기를 여러분께 들려드려야겠습니다. 그날 밤 사직구장에서 우리가 목격해야만 했던 것은 경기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완전하고도 처참한 참패였습니다. 굴욕이었습니다. 그리고 8년간 우리 가슴속에 쌓여온 한을 다시 한번 뼈저리게 확인해야만 했던 너무나 잔혹하고 냉혹한 현실이었습니다. 롯데 자이언츠 1, 9 한화 이글스 1대9. 이 차가운 숫자들이 사직구장 전광판에 무정하게 떠올랐을 때 4만 명을 수용할 수 있는 그 거대한 구장이 마치 무덤처럼 조용해졌습니다. 시간이 완전히 멈춘 것처럼 아무도 말하지 않았어요. 아무도 그 현실을 믿고 싶어 하지 않았거든요. 한화 이글스, 현재 리그 순위로만 본다면 우리보다 아래에 있는 팀입니다. 하지만 그날 밤 그들은 우리를 완전히 압도해버렸어요. 마치 우리가 2군 팀이나 아마추어 팀인 것처럼 너무나 쉽게, 정말 너무나 손쉽게 이겨버렸습니다. 라이언 와이스, 이제 우리는 그 이름을 어떤 마음으로 기억해야 할까요? 그는 롯데를 상대로 무려 연속 5승을 달성했습니다. 5승이에요. 마치 우리가 그의 단골 손님이나 연습 상대인 것처럼 그는 우리를 상대로는 절대 지지 않아요. 경기 시작 전만 해도 우리는 희망에 차 있었습니다. 오늘은 반드시 이길 거야. 우리 홈구장에서 지면 안 돼. 라고 다짐했거든요. 하지만 1회부터 이미 분위기가 심상치 않았어요. 우리 선발 박승이 불안한 모습을 보이기 시작했고 한화 타선은 그 틈을 놓치지 않고 가차없이 몰아쳤습니다. 1점, 2점, 3점 점수 차이는 순식간에 벌어져만 갔어요. 초반에는 우리도 괜찮아, 아직 초반이야, 우리 타선이 금방 따라잡을 거야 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중반이 지나도 후반이 돼도 우리는 단 한 번도 제대로 된 방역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3회, 4회를 지나면서 한화의 공격은 더욱 거세졌어요. 우리 투수진은 완전히 무너져 내렸고 한화 타자들은 마치